애니가? 와, 애니가 살렸고, 애니도 죽었고, 애니도 죽었고.
예,
야!
근데 야, MB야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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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쇼메이커를 잡았네요. 이렇게 그 원래 클로저 선수가
4대 5인데 4대 5인데
아니 근데 3령 또 원래 줄 생각은 하고 있었잖아. 줄까 말까 고민하는데 그냥 주자로 된 거 아니야?
여기서 이겨야 강팀 판독기란 말 안 나오는데.
흔들리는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좋지.
하지만 최근 대화를 통해서 많이 해결했다고 하니까 오늘 경기력으로
오늘 지면 또 나와. 강팀 판독기.
무조건 나오지.
증명해야겠죠.
아, 그렇습니다. 뭐 데프트가 그런 시간도 가졌다고 하고 그러면서 분명히 많았다는 얘기는 그만큼
서버 판독기.
샌드박스는 뭐가 흐르나?
관리에서는 좀 문제가 있었다는 얘기니까
강 같은 게 막 이렇게. 왜 잘하는 거야?
모래가 흘러요. 모래가, 모래가.
아, 낭만 폭풍?
가게 되면 지금
그렇죠.
나 긴장돼.
실제로 개막전 당시에는 좀 아쉬운 모습이 데프트
<laughs>
아, 나는 지금 하나도 안 돼.
선수 상대로 있었지만 이번에만큼은 반드시 좀 반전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아, 씨, 이런 기분이었나?
근데 그거 알아요? 1세트 지면 더 긴장된다?
비슷한 부분이 많긴 먹은 경험치
아, 나 갑자기 배 아픈 것 같아, 진짜. 아, 잠깐만.
<laughs> 아, 나는.
잠깐만. 아, 진심이야.
아. 류 감독님. 와, 진짜 요즘 밴 픽 제일 잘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인 것 같아.
그렇죠. 어떻게 보면 메타 픽을 가장 잘 찾는 감독 중에 하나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아, 물론 감독만 하진 않지만.
오케이!
차지하느냐도 네, 디플러스 되네요.
그러니까 맞아.
그리고 블루가 2패.
일단 블루 먹었다잉? 자, 가보자. 데프트 웃는 거 봐.
자, 공식의 1단계 성립했고, 밴 픽 들어갔어요.
자,
기아가 또 이어나가겠다는 얘기죠.
캐틀 한 번만 풀어줘라. <laughs>
오늘 bottom 견제하다가 우리 로저한테 바로 맞아.
제이스 버돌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줬었습니다.
아, 진짜 이겨야 되는데.
네,
그래, 루시안 없는 게임 하자. 좋아. 아, 긴장
반전거든요.
애쉬 밴도 했어야 되고
존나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즐겁냐?
긴장 너무 되는데?
그리고 사실 케이틀린 밴도 웬만하면 해야 된단 말이죠.
아, 긴장 너무 되는데?
둘, 진짜 그냥 좋은 경기만 보여줘라, 진짜.
실제 세주아니까지 밴을
재밌는 경기 보여줘.
아, 나 지금 진짜 혀 씻고 자살하고 싶어.
해놓은 상태라 더 올라갔고요.
<laughs> 아, 우와, 도망가고 싶어.
도망가. 나도 아까 그냥 도망가고 싶었어.
진짜 도망가고 싶어.
창문 밖으로 진짜 살짝 내려갈 뻔했어.
난 진짜 게임 시작도 안 했잖아. 너는 진짜, 야, 너 진짜 죽을 뻔했겠다. 와. 아, 그래. 캐틀은 뭐 풀어주면 안 되지. 우리 상대로.
카르마가 밴되면 이즈 카르마가 겹치게 되기 때문에
리스펙 해야지, 리스펙.
앨리스 있는데, 우리 앨리스?
리스펙.
많이 올라와서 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면
오케이, 앨리스 먹었다. 캐니언 앨리스 잘해.
앨리스와
너네 팀은 앨리스 되지.
아, 우리 팀 돼.
마오카이가 같이 있을 때는 이거는 선택의 문제죠.
우리 팀은 되거든. 근데 마오카이도 풀리긴 했어.
bottom이 좀 센 게 기본 조건인 것 같아요, 쏘면.
웬만하면 저점도 훨씬 받으면 편한 앨리스냐?
제리?
어렵다. 그럼 bottom 쪽 밴이 많으니까 <laughs> 제리 티어가 올라갔거든요.
이것도 방법이다.
아, 마오카이.
예.
마오카이 잘해, 캐니언.
마오카이가 또 승률이 선수다 하거든요.
마오카이 잘하거든. 애니? 아, 나 진짜 무서워.
애니도 좋고요.
아, 나 진짜.
레드 쪽의 강점을 활용하기에는 언제나 또 swap pick이 잘 먹히기
로저야, 카엘이야.
아, 나 몰라.
때문에
모르겠어. 나 무서워.
K 가문, 여기도 K 가문이네.
앨리스 애니까지 한번
서폿이.
아, 나 게임 시작도 안 했는데 무서워.
연결하는 게 좋아 보이긴 하죠.
나 진짜로. 립스도.
바루스 애니, 베루스 애니. 오늘 바루스 애니로 T1이 이기긴 했거든요?
정글러는 3대 되니까 우선 노골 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bottom 쪽은 상대가 예를 들어 제리가 나온다고 해도 리브
내가 봤을 때 T1이랑 립센이랑 스크림 많이 해. 지금 보고 배운 게 있을 거란 말이지.
아, 왜 이렇게 무섭지?
샌드박스가 먼저 치고 나갈 가능성이 높아지죠.
<laughs> 미치겠네.
같이 치고 박으면서 배운 게 있을 거란 말이야.
와, 나 간만에 느껴보는 이 강팀의 기운.
앨리스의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태에서는 좀 강한 bottom을 뽑아야 다이브를 안 당하거든요.
우리보다 잘하는 기운.
아까 드레이븐 또 징거
11 어때요? 11의 느낌 어때?
아, 11이 잘하죠, 데프트.
정도까지는 그래도 뽑아줘야 애니를 상대할 것 같긴 한데 카르마를 자체 밴이 들어가서
아, 좋아? 원래 이게 팬들은 딱 픽 봤을 때 뭔가 거부반응 오고 안 오고 이런 게 있거든.
살짝 오긴 하는데.
나는 레넥톤 이런 거 봤을 때 거부 반응 와. 아, 아무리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좋은 픽인 거 알아도 살짝 올 때가 있어.
빅토르.
오히려 내리네요.
빅토르 어때? 거부 반응 와 안 와?
서폿을 내리네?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 쇼메이커 빅토르 잘하지.
어렵다. 그러니까 뭔가 T1에서 보여줬었죠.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네.
아, 이거 강팀 밴 픽하는 게 너무 무서워.
윌러 리신입니다.
뭔지 알지? 약간 강팀 밴 픽 느낌이야.
결국 뽑으면 사일러스 싫어해요.
긴장했구나. <laughs>
칼리스타 밴?
상대가 애니 또 돌리면서 그러니까 마치 T1처럼. 그렇죠. 네, 그냥 애니 미드 애니의
그니까 T1이랑, 아, 그니까 확실히 많이 했나 보다.
그러니까
그 스크림에서 T1 냄새를 많이 느꼈나 봐.
또 보이는 상황이라서
잭스?
여기서 조합이 버텨주기에 오!
탐켄치
이거는 서포
탐켄치?
탑켄치일 수도 있잖아.
탐켄치라고 보는 게 일단 맞겠죠. 뭐 다른 지역에서도 한번 활용이 됐었고요.
탑켄치일 수도 있어.
그렇습니다.
보면 알겠지. 탐켄치?
나르냐. 카르마 없는 상황이면 룰루도 없고 탐켄치도
너무 익숙하지 않은 픽이 나왔는데?
이런 거 나왔을 때 약간 흥분이 되지 않아?
라인전 버티기가 가능합니다.
안 되는데?
두근두근두근.
무서운데?
나르란
와, 이거 밴 픽이 살짝 싸한데?
자, 사일러스 일단 선수가 뛰어났고요. 네. 저는 사일러스 하지도 못하지만 제가 군침이 돌 정도면 하는 선수들은 오죽하겠어요.
사일러스가 너무 맛있는데?
방금 노페 해설 약간 감독 입장에서 막 이거 내가 감독이면 무조건 사일러스 맛있는 애가 이런 느낌으로.
네. 자, 본인 승리도 되고요. 해줬어요. 정도에 딱 필요한 픽인 것 같습니다.
심지어 클로저야.
맞아.
사일러스가요. 실질적으로 사일러스 리신 조합도 미드 정글에서 최근에는 안 나왔지만 예전에는 정말 각광받는 조합이었거든요.
주현아, 어떻게 사일러스 각 나왔는데 할 거야? 아, 주세요. 이 느낌인데 딱.
네. 자, 이렇게 했어요.
야, 우리 이기면 2등이다.
붉은색이 샌드박스의 그 붉은색이었는데 디플러스 기아와 이어맞선
돌고 돌아 티담이란 얘기 나오는 거야.
젠지도 약간 왕호 믿는 밴 픽 하잖아.
샌드박스의 1세트입니다.
비슷한 거지. 둘 다 믿을만해, 친구들이 다.
상대가 애니기 때문에 여차하면 수 있다를 기다리고 있는 4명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오너 믿고 세주아니 주거든.
애니 와서
<laughs> 진짜 긴장했구나. 아, 이 기분이었구나.
잠깐.
세 명이 와요.
어.
훌라후프 애니. 근데 바로 예, 이거 들어가는 게 싸움 과목
걸어.
근데
어, 잠깐만,
탐켄치
솔직히 사일러스한테
좋은데?
좋아, 여기 그래서.
들어가서 그렇죠.
아, 오케이.
네. 사실 디플러스 기아도 뭐 참 재밌는 게 양 팀의 서포터의 색깔이 좀 우러나는 픽인 것 같아요.
아, 이 기분이었구나. 아, 나 몰랐어, 이 기분.
플레이메이킹 카엘 선수 애니고
텔이 낫지 않나?
아.
잘 모르겠네.
서포터형 케어형 서포트로 유명한 이
너무 다 눕는 픽 아니야? <laughs>
너도 누워, 그냥. 같이 눕고 시작해.
우리, 근데, 아, 그니까 우리 침대 캐니언이야.
그렇습니다. 야, 15분 딱 깨워줄게, 그냥.
우리 침대 에이스.
아, 에이스야?
우리 침대가 에이스.
침대가 에이스야?
마침 에이스는 캐니언이니까 침대 에이스야.
아.
이 정도만 버텨주면 좀 충분히 올라오거든요.
우리 침대 에이스거든. 누울만해.
아니, 너네 침대 에이스 수준이 아니야. 그 1억짜리 침대 있거든, 그거?
진짜 그냥 완전 안마의자
또 최근에 패치 이후에
그,
그 자체.
정글에서 좀 더 긁어주는 선수들의 가능성은 올라가고 다른
아이유 침대라고 얼마 전에 떴던 거 있어. 아, 진짜로,
아이유 침대.
지역의 LCK 가 확실히
진짜.
1억이야?
존재하긴 하지만
1억 침대.
아이유가 쓴다고 해서 아이유 침대?
여전히 좀 때리고
어,
아, 잠깐만.
스매싱 이런 친구들이 더
아이유 유튜브에 나온 거래.
잠깐만. 시즌 하다, 일단 하나 못 먹었다잉?
선호받긴 한단 말이죠. 네. 그렇죠. 그런 가운데 다른 픽들과
어, 자, 교전,
어, 개손을 보고 있는데?
가능성들이 계속 열리고 있으니까요. 특히 탐켄치는 익히 아시겠지만 LCK가 또 되게 사랑하는 친구예요.
아니, 맞아. LCK가 사랑하긴 해.
<laughs> 조금만 폼이 올라와도 어울리는 친구들도 정말 많고.
왠지 카엘이랑 어울려.
네. 자, 그래서 뭐 첫 번째 픽입니다만
뭐가? 11호 말한 거 아니야?
탐켄치.
아, 켈린이랑 어울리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게 좋은 사례가
어, 그러니까 켈리랑 어울린다 했나?
카엘이라고 했는데, 너?
탐켄치. 후반 단계에서 슈퍼를 만들어내면서
아, 카엘이라 했어. 아, 켈리. 둘 다 K 가문이라서 헷갈려.
운영법이 필요한 거라서 여기에 얼마나 케어가
아, 좋아. 잘 패고 있어.
아니, 뭐, 이게.
들어가고 집 타이밍을 잘
아, 좋아, 좋아.
1렙 때 빅토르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잡는지 이것도 계속 봐야 돼요. 그렇습니다.
어.
아, 잘 패고 있다고.
아, 이 기분이었구나. 내가 막 억빠할 때.
아니, 잘 패고 있다고.
어.
왜.
나도 그래서 그냥, 그냥 당연한 거라고 말했어.
다릅니다. 최대한 애쉬도 사이드시 나왔으니까 갱 안 당하는 선에서 라인전을 편하게 하는 게 중요하겠죠.
당연하게 잘 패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네.
그쵸. 근데 또 이제,
약간 유체화로 흘리려고 하는데 CC가 확정 CC가 없어서 미드 정글이 결국
아,
실제로 유체화가 있으면 한 번 정도는 최소 드리블이 되니까 일부러 좀
음파랑 그 사슬 맞아야 되거든. 그걸 유체화로 피할 생각인 거 같은데?
그치.
부를 생각도 할 것 같아요.
딱 그런 거 같아.
압박하면서.
원래 이제 생각은 그런 계획은 다 있지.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2대2 교전보다는 말씀하신 대로 1대1, 1대2
아, 그럼 계획은 다 있지.
계획을 성공시키는 팀이 이기는 팀이고
이런 느낌의 빅토르가 만들어져야
근데 그건 쇼메.
못 성공시키는 팀이 지는 팀이니까.
되고, 마오카이는 그만큼 성장을 충분히 해줘서
하지만 쇼메는 성공할 수 있어.
성공할 수 있어?
당연하지.
팀에 올라오면 좋은 챔피언이니까 내줘야 됩니다.
로저야? 너도 성공할 수 있다?
근데 클로저 무섭긴 해?
클로저 진짜 무서워.
지켜보겠습니다. 그 이상 그 뛰어넘는
아, 클로저 CS를 앞서고 있네?
아니, 나는 클로저를 진짜 오래 봤어.
리신이 최근에 버프를 통해서 좀 더 고점이 올라가긴 했어도 결국은 앨리스류의 마찬가지로 뭔가를 강한 타이밍에 만들어주면 좋은
그 T1은 아카데미 선수부터 좀 솔랭 잘 친다 하면 매드무비가 올라오거든.
그치.
친구라.
그때부터 봤어 나는.
나도 그때부터 봤어. 클로저 엄청 그 기대받는 신인 이렐리아 장인.
이렐리아, 이렐리아는 진짜 세계에서 제일 잘해.
일단 잭스가 선pick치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교전에서 바이게
세계에서 제일 잘해?
진짜.
윌러.
이렐킹이 더 잘했지도.
자, 서로 맞딜.
아니, 누군지 모르지만 그분보다 잘할걸.
잠깐만. 아, 근데 이렐리아 진짜 잘하지.
이렇게 배짱 부리고 있고요.
어,
서로 좀 교전각 봐야
오, 자, 와드방으로 들어오는 거는 조금 그럴 수 있지. 너 리신이니까.
어우, 어,
어, 근데 리신인데 바람을 가네?
최대한 이게 미드 정글의 전선이 밀리면 다이브까지
신기하네. 어, 잠깐만. 많이 맞았는데? 어, 잠깐만.
어, 자.
이쪽이 압박당하니까. 그렇죠. 사일러스도 깊숙이 왔다가 좀 올라갑니다.
아, 라인전 쉽지 않네요.
이 타이밍이 가장 힘든 타이밍인데 이거를 견뎌내기만 하면 좀 올라오는 예.
왜 탐켄치를 해? 이거 나왔어. 이거 왜 탐켄치를 해?
근데 켈린 탐켄치 잘해.
잘해?
그러니까 캐니언도 뒤쪽에서 봐주거든요.
잘 어울려. 켈린이랑.
이렇게 체력 감사해요. 체력 감사합니다.
그 말씀하신 순간이동이 없는 빅토르는 결국 이 플레이 과정을 보는 거니까요.
아, 좀 준 거지 뭐. 많으니까. 우와, 이 사이를 맞춰서, 와.
그럼요. 거기에서 리브 샌드박스가 계속 견제를 취할 거고 디플러스 기아는 쓰러지지만 않으면 된다.
어, 근데 궁 있어서 라카라고 집에 갈 수 있을 듯?
이거,
중요한 건 꺾이지만 않으면 된다라는
아, 쉽지 않네.
어.
대포 먹고 싶은데?
상황이거든요, 지금은. 그렇죠.
먹었고. 그냥 이대로 집 가자. 어쩔 수 없다.
바텀 같은 경우에도 말씀드렸지만 탐켄치라는 챔피언 자체가 leveling이
CS 몇 개 좀 버리고.
쩔수다, 쩔수. 이거 와드 봤니?
올라갈수록 기회가 터지니까 11도 똑같고요.
그치, 와드 봤구나. 딱딱, 딱딱.
후반만 좀 견디면 되고.
자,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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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집에 안 보낼 것 같은데?
집에 가는데
일단 Q 한번 써주고.
Q, Q. 오케이, 오케이. 궁 뺐다.
네. 이따 가세요.
이러면 라인전 그냥 지속하면 되잖아. 이러면 라인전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끊었고.
자, 선제 공격. 5원 뜯었을 거야. 5원 뜯었고.
타이밍 어떻게든 견제를 애를 씁니다.
김연아
자.
클로저 갔다 왔고요.
발놀림이야? 아, 그냥, 야, 10분까지 집 가지 마.
<laughs> 포기, 포기?
<laughs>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집 가는 거 포기.
계속해, 계속해.
이제 또 캐니언이거든요.
자, 캐니언에 풀어줘?
침대 배달 왔거든요. 침대 배달.
어, 근데 윌러도 있긴 해. 근데 윌러 반피?
그리고 이 구도가
어, 와드 저기다 썼어. 아, 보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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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였어.
보였어. 아.
조건이 바뀌기 때문에 와드 받기 전에 왔거든요.
어, 잠깐만, 공 있는데?
연계.
어, 잠깐만, 된 거 같은데?
그다음에
아, 딜이 되나? 딜이 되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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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됐다.
전멸. 그치. 그치. 이거 전멸. 오!
와!
우와!
우와!
우와! 돌보! 벽돌! 벽돌!
물론 순간이동 없는 상태에서 쫓겨났기 때문에 라인 치는 기분은 나쁠 거예요.
단단해, 그냥. 벽돌이야, 그냥.
아, 근데 괜찮아. 쟤 테러버 써가지고 라인 다 박히거든? 이 정도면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그렇죠. 더군다나 마오카이 위치가 확정됐기 때문에 먼저 리신이
죽이고 다 막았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아쉽긴 하네, 그게.
까비.
만들어낼 수 있는 용이 있거든요.
살짝 아쉽다.
어.
살짝, 살짝.
보들이 그걸 살았습니다.
까비, 까비. 강팀 상대로 이 정도면. <laughs> 까비, 까비, 까비.
벽돌님 상대로 저 정도면 잘했지.
아, 그냥, 그럼.
용 가져가는 게
야, 집 갔다 온 빅토르다, 집 갔다 온 빅토르.
그리고 저
양피지 나왔다. 근데 여기도 카탈리스트 나왔다.
우린 유차 있어 아직. 우리 노갱당했어. 노갱당한 빅토르 어떻게 할 거야?
유튜브 없어. 썼어.
언제 썼냐? <laughs> 빠르네?
<laughs>
어쩐지 좀 빠르더라.
빠르게 쓰는 빅토르. 아, 텔포 대신 썼는 거네.
아, 역시 천용 획득률이 리브 샌드박스.
천용의 리브 샌드박스야. 근데 우리는 천용 2, 3세트 가져가서 이겼거든.
야, 그것도 맞아. 근데 우리는 가져갈 수가 있는 조합이 아닌데?
아, 맞아, 맞아.
<laughs> 가져가면 리브 샌드박스가 미친놈들이야. 이거 진짜.
우리는 천용이 아니라 그 첫 침대가 왔거든.
천용이 첫 세트를 어떻게든 해야 돼. 야, 2용까지 줘도 돼. 괜찮아.
교전하러 가게
전령까지 주자, 전령까지 주자.
맞죠.
아, 줘, 줘, 줘. 괜찮아, 괜찮아.
전령까지 주자. 내가 봤을 때 다음 용 다음 전령까지 줘야 될 수도 있어.
괜찮아, 괜찮아. 다음 용 다음 전령까지 줘. 한 번 일어나면 돼.
용 줘, 전령 줘, 포탑 줘. 어떻게든 게임만 가져와줘 이거잖아. 어떻게든 게임만 어떻게든.
Like 한화생명.
먹었죠. 이쪽에다 전령.
어야, 고맙다. 포탑 떴지롱. 오케이, 공짜로 느꼈고.
본인 사이가
야, 근데 치킨이 뭔가 맛이 달라졌어. 식었는데 더 맛있냐 왜?
<laughs>
야, 식었는데 더 맛있어.
치킨 손도 안 대고 있는 거 보이지? <laughs> 야, 배부르다, 야. 이제 그만 먹자. 아유.
나는 아까 먹으면
잠깐만. 이야. 어우, 뭐야, 뭐 와드 방어하려다가 전령 간 거 아니지?
아니, 사이 키워주는
그치, 그치. 와드 방어하려다가 전령 간 줄 알았네.
아니지, 아니지.
<laughs> 와드 방어 딱 했는데 깜짝, 야, 잘못 눌렀다. 약간 이런 거.
맞추고 간 거야.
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 QQ ward 방어하려다가.
아니야.
아, QQ ward 방어 풀궁 쓰려는 줄 알았지, 궁.
T1 아카데미 출신은 그런 거 안 실수 안 해.
아, 진짜?
이라고 할까요? 나오고 있긴
T1 종교야?
네.
<laughs> 아, 오케이.
눈치 보면서
아, 그래. 야, 편하게 먹지 마라.
하면 덤벼들 생각.
근데 편하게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탐켄치잖아. 탐켄치잖아. 탐켄치잖아.
탐켄치의 픽에
잠깐만, 캐니언 궁 썼는데, 잠깐만, 이거 잡을 수 있나요? 잡을 수 있나요? 잠깐만, 뒤에 묘목, 뒤에 묘목! 죽었다! <laughs> 잠깐만.
교전 교전!
아, 네, 윌러 죽었고, 윌러 죽었고, 윌러 죽었잖아.
어?
애니가? 와, 애니가 살렸고, 애니도 죽었고, 애니도 죽었고.
근데 야, MB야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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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딜 그냥, 편하게 먹지 말랬지. 누가 그렇게 막 먹으래. 누가 그렇게 막 먹으래. 너네 기억 안 나? 1라운드 기억 안 나?
까먹을만해 1라운드는. 언제 적인데 아직도 얘기하고 있어.
야, 돈 다 따라왔다.
신났네.
캐니언 triple kill. Oh my god.
근데 마오카이 트리플 킬로 T1에서 보면
너무 좋죠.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너무 좋죠. 탐켄치 트리플 킬 아닌 게 어디야?
볼리베어 아니야 저거?
와.
티버가 아니라 볼리베어 같이 생겼네.
그러니까 이래서 우리가 새 지평을 연다. 사실 서폿은 탐켄치다. 오늘 칼리스타 같은 걸. <laughs> 이게 진정 서폿이지. 이게 LCK가 좋아하는 서폿.
아직 화살이 좀
와, 근데 애니 보호막.
이게 잘 못 꿰뚫어요.
아, 좋았다, 좋았다.
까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 트리플 킬이 아니었네요.
빅토르 킬 먹었네.
아, 좋았어. 오히려 좋고, 오히려 좋고. 빅토르 그냥 C 그거 다 챙겼죠? 어시까지? 패시브 다 챙겼죠?
근데 자, 이용은 아직.
아, 괜찮아, 괜찮아. 니네 먹어라. 니네 물어.
그럼 3kill 먹은 디플러스 기아는 용은
오, 침대 약간 그 자동
디플러스 기아는 이미 배가 불러서
침대 자동 기울기 조절 기능이 있어가지고 살짝 버튼 눌러가지고 올려놨는데?
약간 이거 배불러. 우리는 저런 거 안 먹어도 배불러. 저런 거 안 먹어도 배불러.
아, 역시 캐니언 아이유 침대라서 그 자동으로 일으켜주네 또 심지어.
당연하지. 이게 캐니언이거든.
챙겼고
잠깐만. Top 타워 맛있다. One, two. 머리 박치, 머리 박치, 머리 박치.
전력?
저거, 저거, 우리 건데?
뭐 2차 뭐 미드 박을 이거는
<laughs> 머리가 좀 나빠질 거라고?
아, 원래 머리 많이 가 레스프 죽는다고.
기회거든요.
근데 이거는 잘 생각해봐야 되지 않을까?
근데 제 생각에 이거를 포기하면 원래 안 될 거예요.
근데 이거, 와, 근데 리브 샌드박스 내가 봤을 때 느꼈다. 1라운드에 그 PTSD가 온 거야. 잠깐만, 우리 질 것 같은데?
다른 선수들은 사일러스는 나는 좋아해요.
야.
나는 좋아.
와, 근데 이 조합, 이런 조합 되게 오랜만에 본다. 요즘 엄청 주도권 잡는 조합 하다가.
후반 크게 밀리지 않는다라고.
로저야, 한번 하자.
궤도에 올라와서 클리어적인 측면에서
들어가자.
야, 그냥 미쳤다. 그냥 슬로우 스타터 시작했다.
아, 청소기 돌아가네.
따라잡을 거고요. 네.
아, 잘 맞추네. MB야 보여줘. 너네 그거 하던 거.
잠깐, 궁, 궁, 궁. 걔네 탐켄치 궁 있죠? 이래서 탐켄치 뽑는 거야.
입장이거든요.
빵! 머리 박기 빵! 좋았다잉?
그러다 머리 나빠지는데.
약간 뭐 그런데 위쪽은 앞쪽은 한 번의 개입이 확실히
머리 박아도 돼. 한동안 나빠져도 돼. 더 박아줘.
하하.
주도권을
미래 그거를 지금의 캐락으로 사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이번 게임 모든 걸 걸어. 이번 게임 근데 모든 걸 걸만해.
와, 이거 MB 또 피하는 거 좀.
만들고 싶거든요.
나무궁 뺏었어요. 나무궁.
너무 격하게 하다가
좀 천천히, 얘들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우리는 거의 30분 바라보고 해야 돼. 30분 막 한 25분 바라보고 해야 돼.
또 잘못해서 나무궁 우리 침대 일어나는 건 줄 알고 일어났더니 그냥 상대가 멱살 잡고 일으키는 걸로 착각할 수도 있어요. 나무궁 저기 쓴 거 빼서 쓰는 거 보고.
그렇죠.
아까 T1 젠지는 여태 10kill 넘었는데 <laughs> 지금 몇 킬이야?
야, 근데 너는 심장이 개 뛰었겠는데? 그냥 매 순간순간마다. 잠깐만.
우리는 매 순간 이런 장면이었어 그냥.
이것만 그냥 한번 풀어주고. 그래서 마오궁이 따지고 보면 거의 제일 맛있을 텐데. 네. 근거로.
자, 이제 3용? 3용은 어떻게 해? 줄 거야 안 줄 거야? 일어나 아니면
아, 우린 거의 일어났어 지금. 거의.
거의 일어났어?
생각인지 아니면 플러스 기아가 혹시 뭐 3용까지
근데 모르겠다. 3용? 3용까지 주나? 근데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쟤네 세 보이긴 해 지금 엄청.
근데 안 줘도 줘야 될 것 같은데.
3용은 꽤 극단적인
아, 주나 보다.
3용 좀 극단적이긴 한데.
근데 이렇게 빅토리를 잡으면 2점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고요.
하지만 우리 로저클.
아, 나르궁 일단 뺏었고.
저는 나르궁 뺏은 사일러스 보면 그 19 페이커에 그 저 미드 포탑 지리는 진짜 아직도 어 G2 상대였는데
미드 1차에서? 아, 기억나. 롤드컵이었나? 기억난다. 맞아 맞아, 기억난다.
아레시아 뚫겠다는 거.
그 혼자만 본 각.
결국 졌죠.
케어가 필요하고요.
그거 좀 아쉽긴 했어.
그 경기 그 세트 진 게 레전드야.
또 사실상 메가나르가 왔다 갔다 하는 거라서
아, 라이브다.
자.
사일러스는 디플러스 기아도 약간 의식은 되죠.
아, 맞죠. 자, 그러면 일단 바이게부터 시작 먹고요.
뭐 발놀림이 가벼워.
근데 이거 안 맞은 게 오히려 일부러 안 맞춘 것 같은데?
풀 W, 풀 W, 풀 W? 잠깐만.
일단
일단 나르고 험하게 빠졌는데 저 위에, 와!
오케이, 오케이. 쇼메이커를 잡았네요. 이렇게 그 원래 클로저 선수가
4대 5인데 4대 5인데 리브센
아니 근데 3령은 또 원래 줄 생각은 하고 있었잖아. 줄까 말까 고민하는데 그냥 주자로 된 거 아니야? 아니면 뭐
플리차가 다 빠졌는데?
왔다 갔다 하면서 어그로 끌어서
그러니까 이게 클로저가 그 페이커랑 류 선생님한테 배운 이제 그거잖아. 어깨 너머로라든지 어떻게 배웠잖아. 드리블을 하는 거지 이렇게. 대국적으로 보는 거야. 경기를 대국적으로 하십시오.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요.
쫓기는 그림이 만들어졌고
아니 그
3년까지 주는 거야. 3년까지 주는 거야.
묵언 수행한 줄 알았네 갑자기.
웨이브 하나 먹고
<laughs> 맞아. 맞아?
3년까지 원래 줄 생각을 하고 있다가
어떻게 자른 거지?
사일러스만 봤거든요. 사일러스
이렇게 늘어지잖아요. 지금. 이렇게 제일 안 좋거든요.
아, 바로 궁 맞았나?
길죠.
아, 애니 풀궁.
애니 풀궁.
빅토르는 그 생각했을 거예요. 내가 유치아 전멸이니까 좀 드리블 해볼게. 근데 그냥 한 방에 위에 티버가 일단 엉덩이 깔아뭉개면 <laughs> 정신
바루스 궁만 보고 있었는데. 아, 근데 애니 좋긴 하다. 애니 서포 해볼까? <laughs> 그것도 맞아.
나왔죠.
일단 다 맞았긴 했거든. 은근 다 맞았어. 그러니까 맞을 건 다 맞았어. 뭔가 피한 것 같은데.
이거 올리는 거 뒤에서 침대가 밀어주는 건 줄 알았는데 여기서 끌고 있는 거였어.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laughs> KD는 항상 우리가 앞섰는데 그 킬은.
먼저 만들 수 있는 이니시 스킬이 없다는 것도 꽤
근데 아, 근데 3용이 좀 압박감이 좀 있는데?
계속
아, 맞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진짜 할만한 것 같거든?
옆 정도의 그런 차이가 아니.
근데 확실히 좀 우리가 템포 그 느린 애들을 뽑으니까 게임 템포가 안 굴러. <laughs> 어우 씨. 와, 오랜만에 간만에 LCK 같다? 저번 경기를 그냥 LPL 보는 줄 알았는데. 와, 원래 LCK 특징 알지? 그 5분에 한 번씩 싸우니까 5분 동안 다른 거 하다가 <laughs>
책 읽어도 되겠는데? 다시 다 책 여기 있는데.
이건 진짜 책 읽어도 된다. 이건 진짜로.
아니 원래 진짜 교전 좋아 지향적인 팀이었는데.
자, 40초? 그러니까 이런 모습 저런 모습 다 보여주고 싶어서.
다 보여줘야지.
아, 근데 무서운데? 바루스 애쉬
자, 지금 제일 무서운 게 뭐야?
탱 두 마리 토끼 사실상 메이키까지 세 마리 토끼.
다 무서운데? 바루스 애쉬?
하지만 자, 거기 그거 있어요.
딜러가 궁 꽂히는 게 제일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자, 클로저 어떤 것인지 이제
오, 좋아요.
이거 근데 이건 해줘야 돼. 아, 근데 돈 차이 많이 나는데?
벤시 벗겨져. 벤시 벗겨지면 안 돼.
미드원들 돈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건드리는 게 많아요.
일단 밴시 끊었고.
벗겼고요.
좋아. 많이 맞췄다. 많이 맞췄다.
쫓아내고 이것저것 갉아 먹어봐야죠.
자, 우리 로저야 보여주자.
오케이.
너의 피지컬.
묘목에 좀 고통을 받으니까 사실 용을 쳐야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리브
피지컬 100 한번 또 찍자 그냥.
리신 애니의 어떤
어우, 빅토르 궁 그냥 궁으로 상대 압박 주고 라인 클리어 했고.
근데 빅토르 궁으로 좀 빠진 거 좋은데?
좋은데?
근데 또, 아니, 또 금방.
좋은데? 많이 맞는데?
그래서 이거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와, 좋았다. 와, 잠깐, 궁 뺐다, 궁 뺐다?
에어티버
오케이,
와, 켈린 좋아.
뺐거든요.
일단 궁 뺐어. 켈린 좋아.
자, 티버도 이제 아웃.
켈린이 점멸이 빠지긴 했어도
똑똑하게 게임해.
근데
지금은 당장 네, 3개였어요. 리브 샌드박스 궁 3개. 그래서 리브 샌드박스는 사일러스 궁이랑 직전이거든요.
쌀궁 돌았어. 이제 곧 돌아.
이제 다시 와요.
잠깐만, 조나스트롱님.
네. 좀 더 보죠.
쌀궁 돌아. 쌀궁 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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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탈.
네.
자, 마오카이 궁, 마오카이 궁, 막궁 쓰면 이제 또,
잠깐만, 잠깐만. 근데 잘 빨았.
드래곤은 먹고 일단 리신이 먹고 그리고 마오카이 잡혔어요.
마오카이
빼, 그니까 빠지면 돼. 그래, 그치, 너네 지금, 빠지면 돼, 빠지면 돼.
방어.
애니 궁, 와.
아, 진짜 보호막 왜 이렇게 많아.
애니 궁이 아니구나, 저거. 아무튼 뭐.
플러스 기아.
좋아, 와. 뭐야, 지금 다 살아? 다, 와.
아,
뚜껑 열렸는데 앞에 애니밖에 없어요.
열렸는데 한 명 잡았어요. 예.
뭐냐? 뭐하는 애니? 예, 뭐 별로 맛 없거든요.
잘한다, 너네.
방금 들었어.
그니까,
뭐하는 애니 이런데.
죽었거든요.
<laughs> 애니밖에 없어요. 뭐하는 애니.
또 뭐 하는 앤데 여기서 까무니.
리브 샌드박스가 순간적으로 잭스가
뭐 하는 애.
아, 근데 바로는 우리 건가 그러면?
어그로를 끌면서 드래곤 먹긴 했죠.
바로는? 너네 바론 쳐?
못 먹을 텐데?
쟤네 근데 풀이랑 그냥 다 빠졌는데 그냥?
그 와중에 클로저가 대전의 마수 뺏고 풀어놨던 그리고 게 리신이 몸으로 막 커버해주고 왔다 갔다 쓰면서 그리고
야,
아,
카엘이 일부러 왼쪽으로 가죠.
팀 합이 좋아, 확실히. 교전에서 막, 잘 빼고, 뭐, 하고,
아, 그렇죠. 자, 본대부터 멀어진 쪽으로 갑니다.
잘한다.
이러면 뚜껑 열렸는데
뭐 하는 애니. 근데 오히려 좋아.
방금 그렇지도 못하고
깔끔하게 이제 일어날 때 장로용으로 우린 장로용부터 일어나겠다. 오히려 좋아.
기아는요.
맞잖아, 맞잖아. 이거 아니었어? 원래 플랜이.
차근차근 가는데
아니요.
계획대로 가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아, 이게 근데 좀 애매해. 아, 그니까, 뭔가 맞는 것 같은데 아닌데?
이게 약간 흐름 자체가 그래서 그런 앵무새 모드가 될 수밖에 없는 흐름 같긴 하거든요.
여기까지 줄 생각은 절대 아니었잖아, 일단 얘들아.
네. 리브 샌드박스는 주먹이 아플 정도로 계속 때리고 있긴 해요.
이거 너무 무기력해지는데? 이렇게 지면은?
가 안에
그러니까 좀 애매해. 그러니까 좀 애매해.
누워서 나 잠은 안 잔다. 아빠 안 잔다. 계속 하고 있어. 아빠 안 잔다.
응.
뒤에서 비스
해요. 클리어가 워낙에 대신에 오브젝트로 끌고 나왔을 때가 이게
그러다 결국 주무시는 게 아버지거든요.
근데 립센박도 확실하게 이긴 건 아니라서.
너희들
맞아. 그냥 반반이야, 그냥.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나오라는
얘네도 아마 이런 경기 되게 오랜만에 할 거야, 지금. 약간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옆라인으로 클로저 이 구도만 돼도
슬로우하게 가는 게임?
저번 경기가 지나치게 빠르긴 했어.
top은 이미 사일러스
아니, 사실 느린 건 아니야.
그리고 bottom도 그러니까 이게 디플러스 기아 항상 느리거든요.
용 타임 생각하면 느린 건 아닌데.
뒤쪽.
로저클 뒤에서 이번에 누구 궁 뺐나요?
아, 근데 이거 잭스 사일이라 이렇게 싸우면 안 돼.
왔다 갔다 일단 위에다
잘 뭉쳐야 돼, 잘 뭉쳐야 돼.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뭉쳤어.
사실 이쯤 되면 사일러스는 그냥 한타 때 궁 최소 2번 돌린다고 보시면 돼요.
맞아. 또 금방 돌아.
회전시키겠다는 거야.
예, 가드 올리고 쳐다만 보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가드 올리고 바운스. 약간 뭐 차라리 밥이 무대 한번 보고 오면 딱
기분은 나빠요 그거요.
힘이 있네.
뭐 하겠다.
잠깐만. 잭스 위치가 너무 좋은데?
예.
잠깐, 잭스 위치 너무 좋은데?
야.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모르는데?
보이긴 했어, 보이긴 했어. 근데 여기서 와우!
잠깐만, 잠깐만.
뚫으면
근데 잠깐만 잠깐만. 우와, 리브 샌드박스.
예.
야, 이러면 바로 쓱 가는데, 바로 쓱 가는데, 아, 뭐야, 뭐 갑자기 챔피언 바꾸기야?
근데 이 위치는 오리아나의 풀고. <laughs>
오버워치야? 오버워치?
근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자, 근데 여기 한번 딱 스턴
체크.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먹이고, 오케이. 나르고 빠졌어.
아, 근데 이러면 빠졌는데?
변수 하나 빠졌고.
하지만 야,
오, 그래도 미드 밀었다 너네 데프트가.
캐년 켈린이 없어요.
자, 리브 샌드박스.
까지 먹습니다.
대단한. 자꾸 나와가지고 이렇게
아,
아, 맵다.
시야 장악하니까
아, 리브 샌드박스인지 고추 맛인지 모르겠네. 맵네.
고추 맛이야, 고추 맛. 너 고추 맛 알아?
고추 맛이야? 응.
그냥 밀고 나가죠.
고추 맛 알지.
어.
너 고추 따봤어?
아, 고추 맛 알아?
나는 청양 가서 고추 따봤어.
고추 따는 게 문제야, 지금? 고추 따고 말고, 씨. 지금 알게 뭐야, 씨.
근데 그거 개 힘들어.
하도 오브젝트는 진짜
그 알파냐고, 고추 따는 게.
써졌는데
문제는 바론을 먹고 나온 시간대를 보니까
진짜 아까 전 경기 보는 거
이거 약간 그 하나 그거 아니냐? 한화랑 DK 완전 바뀐 거?
그러면 이제 보통 피니시라고 봐야 되는데
근데 한화는 좀 더 무섭긴 했어.
바이퍼 선생님께서
바이퍼랑 그 제카 선생님께서 꽤 더 무서웠거든? 아, 11가 좀
여기도 MB 선생님이랑 클로저 선생님이거든요.
최선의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계속 두들겨 맞고 있는 거라서 그냥 사실상 30분째 맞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아빠 잔다, 아빠 안 잔다, 아빠 안 잔다 하다 결국 주무시거든.
숙여져요. 쟤는 원래 그래.
서운하네. 근데 진짜로 똑같은 말 계속 하시는 거. 알아요, 저희도.
아니 근데 그러면 좀 싸우던가. 아니 지금 31분에 9킬인데.
뭐 싸우겠냐? 너 같으면 애니, 지금 나르궁에 애니궁 들고 야 너네 싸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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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싸우고 싶겠어?
그러니까 클템 해설님은 할 말이 똑같다는 거지.
그니까. 아, 그치 그치.
뭐 바뀌는 게 없으니까.
장로도 곧 나오니까 맞아요. 적당히 벌리고
야, 그치. 너네 이제 계획 아빠 일어난다 하면서 이제 장로부터 시작이야.
장로형 스테부터 시작이다. 아, 얘들아 아직 잠이 안 깼구나. 장로형부터 시작이다.
플러스 기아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게 나와요.
오?
적당히
오, 미니?
나르고 있거든요.
나루국이거든요, 이거?
풀은 있는데. 풀은 있는데. 어, 좋은데? 아, 잠깐만, 안 좋은데?
어,
아, 안 죽어 애들이.
저거 궁.
핑퐁이 어그로 핑퐁이 또
M, 와, Q.
아, 잠깐만. MB?
아니야.
MB? MB?
그래도
와, 뭐야, 이거 뭐야. 으, 됐다.
아니, 어그로 핑퐁 뭐야?
됐다.
아니, 한타 왜 이렇게 잘해?
와, 뭐야, 저기서.
디플러스 기아
야, 너무 잘한다, 얘네. 근데,
아, 나 방금 한타 뭐야?
나 이 맛 알아.
나 방금 한타 월클이었어.
엊그제 봤어. 1세트의 립센 진짜 세.
아니, 한타가 월클이었다니까, 지금 방금?
쟤네 월클이야, 그냥, 지금. 근데, 블루 서치 지금 졌어요.
다르다 선언했습니다.
야, 리브 샌드박스 정말
근데 괜찮아. 우리도 1세트 지고, 블루 다시 고르고, 그 다음 2세트 블루 이기고, 3세트 레드에서 이겼어.
참 잘 시키는 팀이고 애초에 운영상
너네도 애니 가져가 보자. 어때?
한쪽이 방어적이라 치더라도 그게 계속 이어지진 않고 방어적인 팀도 일어날 때가 중요하고 뭔가 만들어야 되는
우좀틀 한번 하자. 우리 조금 틀렸었어.
<laughs>
건데.
네.